1950년 8월 11일 새벽, 포항 시내는 칠흑 같은 어둠과 침묵에 휩싸여 있었다. 낙동강 전선이 무너지기 직전 북한군 정예부대는 포항에 상륙해 국군의 배후를 노렸다. 국군 주력 부대가 빠져나간 텅 빈 시내, 이들을 막아선 건 정규군이 아니었다. 포항여중 교정에 자리한 71명의 소년들. 며칠 전까지만 해도 교실에서 미래를 꿈꾸던 아이들이었다. 그들은 육군본부 직할 제1학도 이용군, 평균 나이 17세, 군복 대신 교복을, 군번 대신 굳은 결의를 품고 전선에 뛰어들었다. 수적으로 상대도 안 되는 적이 학교를 포위해왔다. 11시간의 혈투, 총탄이 빗발치는 교실 안에서 소년들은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다. 탄약이 소진되자 마지막 남은 수류탄을 들고 그들은 적진으로 뛰어들었다. 71명 중 48명이 그 자리에서 산화했다. 그들의 처절한 희생은 북한군의 진격을 늦췄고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구할 결정적인 시간을 벌어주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다짐해야 한다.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의 비극이 없도록 평화를 지킬 수 있는 강력한 힘만이 국민의 평범한 일상을 지켜낼 최후의 보루가 될 것이다.